오늘은 싱글 모임에 대해서 좀 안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며칠 전에 제가 공지를 한번 띄웠는데요. 다시 한번 싱글 모임이 어떤 분이 오고 또 진행이 어떻게 진행이 되고 싱글 모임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좀 설명을 할까 합니다. 12월 27일 날 경기도 이천에서 하는 싱글 모임을 잘 마무리가 되었고요. 반응도 좋았고 분위기가 괜찮았습니다. 자, 이제 10차, 제 10차 싱글 모임은 대전 복합버스터미널 인근에서 할 예정이고요. 그 다음에 1월 31일입니다. 새해에 1월 31일 토요일 12시부터 오후 4시까지 대전 복합버스터미널 인근 식당에서 할 예정이고요. 장소는 추후 개별 공지할 예정이고요. 제가 싱글 모임을 1월 달에 하게 되면 10차에 걸쳐서 싱글 모임을 하는데요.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. 우리 구독자분 매칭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 하는 거고요. 정말 타 채널에서도 뭐 한두 번 싱글 모임을 추진하다가 다 포기한 걸로 제가 알고 있고요. 뭐 기타 다른 뭐 인터넷 사이트 이런 데서는 가끔 모임을 뭐 남자분 뭐 5만원, 여성분 3만원 뭐 이렇게 저렴하게 좀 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. 뭐 거기에 저는 가본 적은 없지만 우리 구독자분 얘기를 들어보면 또 가본 분도 계시더라고요. 그런 데서 하는 모임도 있고, 유튜브를 운영하면서 이제 싱글 모임을 시도한 것은 뭐 한두 번 하다가 거의 뭐 다 포기하고 하지 않는 거 보면 참 제가 생각하기에는 쉽지 않는 일이기 때문에 아마 포기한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. 저도 해보니까 정말 만만치 않습니다. 왜 그러냐면은 식당을 통째로 좀 섭외를 해서 구해야 되는 것도 쉽지 않고요. 그 다음에 또 정말 여러 명을 또 이렇게 진행을 하는 것도 쉽지 않고요. 제가 작년에는 거의 뭐 진행 요원을 투입을 해서 전문적인 진행 요원을 투입해서 진행을 했는데, 지금은 제가 혼자 하다 보니까 아주 만만하지 않습니다. 한번 매달 추진하고요. 뭐 타 채널을 한두 번 하다가 뭐 포기하고 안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. 저는 가파통보 채널은 인원이 많이 모집되든 적게 되든 계속 추진하는 것을 대원칙으로 하고 있으니까요. 대전 싱글 모임 1월 31일 12시 토요일 날 하는 거 참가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많이 신청해 주시기 바라고요. 남자분 여자분 지금 신청을 받고 있고요. 신청금은 참가비는 10만원 되겠습니다. 10만원이 조금이라도 아깝다 또는 비싸다라는 생각이 단 1%라도 있는 분은 절대로 신청하지 마시고요. 신중하게 신청하시고, 그 다음에 혼인관계 증명서 꼭 지참하셔서 입장하셔야 되고요. 일일이 제가 다 검사를 하는 거니까요. 꼭 서류를 지참하시고, 그 다음에 복장 상태가 좀 너무 아닌 복장을 입고 오신 분이 한두 명 꼭 있습니다. 그런 분 단정한 복장 또는 정장 복장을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무래도 이미지가 깔끔하시고 단정해야 여성분 또는 남성분으로부터 좋은 어떤 느낌을 받을 수 있으니까요. 꼭 할 때마다 한두 명 정도 복장 상태가 좀 불량하다 라고 할 정도로 아무 옷이나 입고 오시는데요. 가급적이면 단정한 복장을 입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. 싱글 모임은 긍정적인 효과가 아주 많습니다. 아무래도 대면을 하고 이렇게 서로 본인 소개를 하고, 그 다음에 릴레이 미팅을 하고, 그 다음에 1대1 미팅을 하고, 이렇게 하다 보니까 상대방을 파악한 데 수월할 수 있고요. 보통 전화로 교제를 하고 만남까지 이어지기가 참 쉽지 않는데요. 서로 경계하고 의심하고 하다 보니까 쉽지 않는데요. 미팅을 싱글 모임을 통해서 릴레이식 미팅을 하다 보니까요, 아주 긍정적인 효과가 있어서 매 할 때마다 정말 인성과 인품이 좋으시고 그 다음에 능력이 되신 분이 많이 옵니다. 정말 500, 600만원 연금을 받는 분도 오시고, 그 다음에 또 정말 미모가 되신 분도 오시고, 또 평범하신 분도 오시고요. 아주 다양한 분이 오시니까 또 경험을 한번 어떻게 진행이 되는가 한번 경험 삼아 오시는 분도 계시고요. 그래서 정말 가치가 있다, 한번 와볼 만한 가치가 있다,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. 그 다음에 또 지역은 뭐 서울 쪽에서 좀 하면 안 되냐, 전라도 광주 쪽에서 하면 안 되냐, 이렇게 제안이 들어오는데요. 사실 뭐 제가 경상남도에 거주하다 보니까 지나치게 지역이 너무 멀리 떨어진 데서는 제가 장소 섭외도 힘들고 여러 가지 비용적인 측면도 있고요. 그래서 가급적이면 대전을 경계로 해서 대전 이남 쪽으로 주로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점은 좀 이해하시고, 대전 정도면 뭐 북쪽에서도 또 남쪽에서도 이렇게 접근하기 좋게 중간 지점에서 제가 또 하는 그런 측면도 있으니까 뭐 어떤 분은 뭐 서너 시간 차를 끌고 오신 분도 있고요. 정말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오신 분도 계시고요. 정말 또 하루 시간 내서 여행 삼아 오시겠다는 분도 계시고요. 뭐 아주 다양한 분이 오십니다. 그래서 주저하지 마시고 과감하게 참가 신청을 해서 정말 본인의 짝꿍을 찾는 데 노력을 해야 되지 않을까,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. 그리고 또 여성분, 남성분 또 같은 동성 간에 또 어떤 단톡을 만들어서 또 전화 친구를 만드는 분도 계시고요. 여성분은 여성분끼리, 남성분은 남성분끼리, 또 형님, 아우, 언니, 동생 이렇게 지내는 분도 제가 이렇게 지켜보니까 그렇게 친구처럼 지내는 분도 있고, 또 모임에 한번 같이 가자라고 서로 연락받고 통화하신 분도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매 할 때마다 늘 커플이 탄생하고요. 여태껏 나오지 않는 적이 없었고요. 며칠 전 지난 토요일 모임에서도 여성분으로부터 제가 전해드렸는데요. 조만간 다시 만나서 뭐 서로 소통을 충분히 해보기로 했다, 이런 얘기도 들었고, 또 그 다음에 지난번 모임에서도 또 잘 교제를 하고 있다, 이런 얘기를 제가 전해 듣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나이를 떠나서 또 어떤 분은 뭐 정말 괜찮은 사람이 옵니까? 뭐 어떻게 해서 궁금해 하시는데요. 저도 뭐 좋은지 안 좋은지, 어떤 사람이 괜찮은지 안 좋은지를 잘 모릅니다. 일단은 법적 싱글 참가비 내고 법적 싱글이면 참가할 자격이 되니까요. 그래서 현장에서 또 이렇게 지켜보고 얘기를 나누고 그렇게 해서 인연을 찾는 방법도 효과가 있으니까요. 참가 신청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가파통보 채널은 뭐 몇 번 하고 싱글 모임을 그만두지 않고요. 특별한 사정이 없는 이상 앞으로도 쭉 계속 진행을 할 예정이니까요. 늘 관심과 애정을 갖고 많이 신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싱글 모임에 대해서 좀 얘기를 했는데요. 항상 구독자 여러분 입장에서 생각하는 그런 채널 운영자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